오늘 다룰 내용은 풋 챔피언스입니다. 풋챔은 제가 생각하는 피파의 엔드 컨텐츠예요. 단순히 얼티메이트 팀뿐만이 아니라 그냥 피파라는 게임의 엔드 컨텐츠입니다. 전세계의 피파 고수들은 전부 풋챔을 합니다. 얼티메이트 팀 유저뿐만이 아니라 나 축구게임 좀 한다, 내가 예전에 피파 온라인에서 한가닥 했지 하시는 분들은 꼭 도전해보셨으면 합니다. 단순히 친구들과 재미로 내기하면서 피파를 하신다고 해도 풋챔을 해본 사람과 안 해본 사람의 실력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거든요. 잡설은 여기까지 하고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풋챔은 주말리그라고도 불리며 한국 시간으로 금요일 오후 네 시부터 월요일 오후 네 시까지 진행이 됩니다. 참가 조건이 있는데 이천 점의 포인트가 필요하죠. 이 포인트는 여러분께서 디비전 라이벌을 플레이하시면 모으실 수 있습니다. 풋챔 참가 신청을 하면 포인트가 사라지고 십일 승을 달성해낸다면 그대로 돌려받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최소 십일 승을 달성해야 무한으로 참가가 가능합니다. 풋챔피언스에 처음 참가하신 분들은 실버 원인 십일 승을 목표로 게임을 하시고 다음은 십사 승인 골드 삼을 목표로 게임을 하세요. 실력과 팀을 겸비한 유저들이 대부분 풋챔에 참여하기 때문에 처음엔 무척 어려울 거예요. 그렇지만 풋챔의 보상은 다른 어떤 것보다 좋습니다. 정말 좋아요. 보상이 너무 좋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게임을 하실 시간이 부족하시다면 주말에 풋챔만 하시는 것도 효율적인 방법인 거죠. 자, 여러분들은 골드 삼을 목표로 더 나아가서 보상이 매우 좋아지는 이십 승의 골드 원까지를 목표로 게임을 해봅시다. 제가 골드 원의 수문장이기 때문에 제 영상을 보면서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이십 승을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저의 풋챔 영상을 복귀해보면서 풋챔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보고 중요한 포인트들을 짚어보도록 하죠. 이번 풋챔에 참가한 제 팀입니다. 무과금 유저지만 이 정도로 팀을 만들 수 있었던 큰 이유는 꾸준히 풋챔을 참가한 결과이기도 합니다. 첫 번째 경기 보실게요. 이번 풋챔에서는 제가 양쪽 풀백을 오버래핑 시키는 새로운 전술을 사용해 봤습니다. 그런데 결국 그 전술이 그렇게까지 효과적이지 않아서 제 전술 영상에 있는 사 이 삼 일과 사 사 이 중심으로 플레이했습니다. 자, 여기서 음바페가 뛰어들어가는 걸 보고 로빙 스루 패스를 해주고요. 안정적인 슈팅을 위해서 trapping을 한번 해준 다음 슈팅을 때려줍니다. 바로 아다리가 나왔어요. 풋챔에서 이런 아다리 골을 먹으면 상당히 열이 받아요. 근데 상대방이 바로 빡종을 해버리셨습니다. 미안해할 틈도 없이 너무 빨리 빡종해버리셨네요. 다음 경기 보실게요. 와, 둘째 판부터 이런 게임이 나올 줄은 몰랐는데 이 게임 진짜, 어, 명경기입니다. 자, 이 장면 보셨나요? 수비 실수 나왔죠? 수비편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대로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달려나온 수비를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빨리 뛰어나와서 막으려고 하면 무조건 이 대일 패스에 털립니다. 특히 상대방이 렉도 적고 플레이가 간결한 유저면은 무조건 털리게 돼 있어요. 자, 다음 저의 공격 장면에서 완벽한 찬스였는데 이때 차라리 니어 포스트로 때렸어야 됐어요. 여기서 골을 너무 완벽하게 만들려다가 날렸죠. 가끔은 이런 신중함이 독이 되기도 합니다.
상대방이 역습이 굉장히 빠른 유저분이어갖고 되게 애를 먹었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한 개 더 나옵니다. 아마 눈치채신 분도 계실 거예요. 다시 한번 보시죠. 자, 제가 뭘 했을까요? 원래는 여기서 호날두로 far post로 때리면 무조건 들어갑니다. 그걸 막기 위해서 키퍼 컨트롤을 해줬어요. 오른쪽 스틱을 꾹 눌러주시면 키퍼를 움직이실 수 있어요. 이거 은근히 중요한 컨트롤 중 하나입니다. 우리 키퍼 굉장히 멍청하잖아요. 원래는 이 코너킥 상황에서도 키퍼 컨트롤을 이용해서 중앙까지 키퍼를 빼줘야 되는데 제가 너무 방심을 했어요. 상대가 호날두가 있으면 무조건 중앙으로 키퍼 빼주셔야 됩니다. 이십삼 분 만에 이 대 영이 되고 말았죠. 아, 상대가 로빙 스루 패스를 진짜 잘 써요. 저 저렇게 로빙 스루 패스 잘 쓰시는 분 처음 봤습니다. 저 로빙 스루를 올리는 게 완벽한 타이밍을 맞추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전반 삼 대 영이면 힘이 많이 빠지죠. 와, 브루노 페르난데스 패스 기가 막혔고요. 하지만 알리송의 그림 같은 선방. 상대분 전술이 아마 사 사 이 공격수 전방대기를 걸어놓고 뒤쪽으로 침투를 다 걸어놓은 것 같아요. 역습이 아주 매섭습니다. 렉이 심한 게임은 이런 식으로 수비의 역동작이 굉장히 크게 걸립니다. 이렇게 되면 게임이 되게 어려워요. 자, 전반 사 대 영 거의 빡종각이지만 저는 엔간해서는 빡종하지 않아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마테우스로 커팅해줬고요. 여기서 삼 대 사 상황이죠. 삼 대 사 상황이면 되게 유리합니다. 음바페로 공을 받음과 동시에 오른쪽 스틱을 앞으로 밀어줘서 치달해주고 바로 far post로 갈깁니다. 높은 확률로 들어가죠. 사 대 일 만들어놨고요. 여기서 기가 막힌 패스 바로 슈팅 때려주고요. 다시 한번 볼게요. 여기서 안쪽으로 들어가는 네이마르를 보고 스루 패스를 두 번 눌러서 lofted 스루 패스를 한 거예요. 바로 발리슛으로 마무리를 했고요. 이렇게 수비수가 밀집되어 있는 상황에서는 lofted 스루 패스가 상당히 잘 먹힙니다. 그냥 스루 패스를 했으면 커팅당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자, 사 대 이가 됐죠. 이렇게 되면은 상대방이 슬슬 게임이 심상치 않음을 느끼게 됩니다. 요새 nutmeg이 굉장히 핫하다고 들었어요. 사실 제가 nutmeg으로 꿀을 빨고 있었는데 이제는 누구나 다 nutmeg을 사용하곤 합니다. 자, 여기서도 nutmeg을 이용한 골이 나오네요. nutmeg은 워낙 사기라서 옵션이 아니라 이제는 필수가 돼버린 듯한 느낌입니다. 이 장면에서는 공을 받음과 동시에 거의 터치와 동시에 nutmeg을 밀어주는 게 핵심이에요. 상대분 똥줄이 많이 탈 겁니다. 사 대 삼이 됐죠. 이 영상에서는 제가 편집했는데 경기 중반에 제가 털리고 있을 때 전술을 조금 만졌습니다. 어차피 지고 있으니까 빠꾸 없이 가는 거예요. 왼쪽 사이드를 보시면 쿠르자와가 오버래핑을 나오고 있죠. 저는 지고 있을 때는 사 사 이를 사용하고 양쪽 풀백의 수비 대기를 풀어서 오버래핑을 나오게 합니다. 음바페로 각을 보다가 scoop turn을 크게 돌아서 각을 만든 후에 슛을 때려주는 모습이고요. 전반에 당한 호우 세레머니를 복수하기 위해 세레머니 바로 날려줍시다. 그래도 저는 big man은 하지 않아요. 사 대 영에서 사 대 사 됐죠. 분위기가 넘어오면 가끔 이렇게 제 골키퍼도 미친 선방을 해주더라고요. 자, 지금 골키퍼 움직임 보세요. 제가 중앙으로 움직였죠. 이거 호날두 헤딩 막으려고 한 겁니다. 상대방이 볼을 돌려버리네요. 이렇게 해서 연장전까지 가는 치열한 사투 끝에 승부차기 갑니다. 그리고 결과는 제가 이겼어요. 이 게임은 멘탈 싸움이에요. 끝까지 빡종하지 마시고 열심히 하다 보면 충분히 역전하실 수 있습니다. 두 경기밖에 안 했는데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
풋챔 이 승 하기가 이렇게 힘듭니다. 물론 초반에 좀 잘하시는 분을 만난 것 같아요. 원래 이렇게까지 빡세진 않는데 말이죠. 제 느낌상으로는 처음 세 경기에서 다섯 경기 사이가 배치고사 같은 느낌이라서 되게 잘하는 유저를 만날 가능성이 높아요. 오히려 그 이후가 게임이 쉬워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 풋챔편은 분량이 좀 많아서 여러 편에 나눠서 영상을 제작하도록 할게요. 다음 편 빠르게 제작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할게요. 감사합니다.